국가의 고문죄에 대한 국제법 적용은 어떻게 되나요? 국가가 자국민 또는 외국인에 대해 고문을 행하는 경우 국제법에서는 고문을 범죄로 규정하고 이를 강력히 처벌하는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엔 고문방지협약은 고문의 예방과 처벌을 국제적으로 의무화하고 있으며 각 국가들이 이를 준수하도록 요구합니다. 또한 국제형사재판소에서는 고문을 인류에 대한 범죄로 간주하고 처벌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자국민에 대해 고문을 시행한 경우 해당 국가의 법률뿐만 아니라 국제법이 적용되어 국제사회에서의 법적 책임을 묻게 됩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고문을 당한 피해자가 국제법적 구제를 받기 위해 국제인권법원에 청구하거나 국가 간 협정을 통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에서 중요한 점은 국제법에 따라 국가의 의무를 규명하고 고문 피해자에게 적절한 구제를 제공할 수 있도록 강력한 법적 대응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건 대응 시에는 국제법 전문가와 협력하여 국가의 고문에 대한 책임을 명확히 하고 피해자에게 법적 보호를 제공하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